네, 안녕하세요. 2Ants의 앤츠입니다.
서퍼입니다.
오늘은 제가 휴가를 복귀해서 이제 다시 액티브에 전념을 하려고 합니다.
네. 아, 전념을 해주실 건가요?
예, 전념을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없는 동안 일주일 동안의 수익률은 1.05% 그래도 수익을 냈고, 동기간 동안 S&P는 마이너스 1.55% 그리고 나스닥이 더 많이 빠졌네요.
네. 네.
한 3.15% 정도 빠졌고요. 저희 이제 액티브 시작한 이후로는 12.81% 정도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지키고 있습니다.
예. 그러면 이거를 시계열로 보면은 저희가 지금 여기서부터 빌빌거리고 있긴 한데 그래도 시장과의 격차는 계속해서 유지는 하고 있어요.
네네.
벌어지고 있는 건가요?
네, 더 커지고 있죠.
예, 시장이 계속해서 나락을 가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저희는 꾸역꾸역 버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환율까지 고려했을 때는 13.65% 이 정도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이제 이거를 시장 대비해서 어느 정도 잘하고 있냐라고 봤을 때 지금 이제 나스닥 대비해서는 40%, 그리고 S&P 대비해서는 33% 정도 초과 수익을 내고 있다.
네. 음.
잘하고 있다.
나쁘지 않습니다.
예.
이제 기 모았다가 다시 한번 벌리면 됩니다.
그쵸. 저희 목표는 일단 100%이기 때문에.
아, 제가 기 모으고 있으니까.
알겠습니다.
<laughs>
그쵸. 사실 서버님이 투자하고 있는 보일 이것만 터져도 다시 이제 이때의 영광을, 이때의 영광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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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그쵸. 제가 지금 기 열심히 모으고 있거든요. 네.
그쵸, 그쵸.
좀 기다려주세요.
저 얼마나 높이 가시려고.
네, <laughs> 기다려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어쨌든 잘 버티고 있다.
네.
계속 오를 순 없으니까요.
그쵸.
그래서 일단 좀 포트가 굉장히 간결해졌네요, 저희가.
그렇죠.
예, 포트가 좀 간결해졌는데, 이거는 제가 이제 휴가 갈 때, 휴가 가기 전에 셀을 해놓고 이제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놨었는데, 시장을 완전히 잘못 예측을 해버렸죠.
음.
저는 CPI가 낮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고, 그 중에서도 CPI가 낮게 나오니까 금리 영향을 받는 반도체 그리고 기술주 위주인 애들을 3배 롱을 쳐놨었고, 그 다음에 AI데이를 앞두고 있는 테슬라 굉장히 좋게 보고 있었기 때문에 얘네 롱을 잡았다가, 그때 제가 기억나는 게 금요일이었나요?
음. 기술주. 음.
시장이 엄청나게 빠진 게, 예, 그랬었던 것 같은데, 아무튼 그 전날 다행히 많이 빠졌어요.
네네. 네, 위기 감지하시고.
이제 위기 감지하고 이거 뭔가 이상하다.
근데 이게 지금 한 주씩 있는 게 아마 가기 전에 일단 다 처분해놓고 가셨을 거예요.
왜냐면 예, 예. 맞아, 맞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그 시장 빠지기 전에 도망을 갔습니다.
네네.
도망가고 이 한 주씩은 일부러 이제 내가 매매를 했다라는 거를 조금 보려고 남겨놨었고요. 그래서 이거를 다 도망을 갔고 이제 테슬라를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
네.
테슬라를 추가 매수했고 그 다음에 AMD를 신규 진입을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서퍼님은 여전히 시장을 아직은 숏이라고 보고 있는데 뭐 저도 딱히 막 시장이 엄청나게 반등할 이슈는 없다라고 보고는 있지만 그래도 뭔가 지금 숏을 잡는 것보다 저가 매수를 하는 게 더 매력적이라고 느꼈어요.
아직은 숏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음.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보상이 더 클 거다.
네, 고통스럽더라도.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숏을 잡는 것보다 리스크 대비해서 리턴은 그냥 개별 종목, 좋은 개별 종목을 줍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돌아갔고, 그래서 이제 테슬라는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AI Day 때 무슨 걷지도 못하는 로봇을 가져왔습니다.
음. 음. 음.
테슬라답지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여전히 펀더멘탈은 좋다.
네. 음.
테슬라에 대해서 워낙 좋게 보고 있어서 추가 매수를 했고, 그 다음에 AMD 안 좋은 얘기밖에 없는데 저는 AMD가 내년 상반기에는 주인공이 될 수 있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.
음. 음.
근데 일단 AMD가 더 빠져도 저는 이 서퍼님의 보일처럼 추가 매수를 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종목이어가지고 그래서 뭐 물려도 물릴 수 있는 종목에 물리자, 이 마인드로 이 두 개를 롱을 잡았습니다.
네. 기다려야 된다. 음. 음. 네. 일단 저는 지난주에 제가 좀 오래 갖고 있었던 콘이랑 LNG를 다 익절하고 둘 다 익절했어요.
다 팔았군요.
네, 다 익절하고 그 돈으로 이제 추가 매수를 여기 더 들어갔습니다. 보일에.
<laughs> 그렇네요.
그래서 지금 보일이 이 매입가 기준으로 4,800, 400, 뭐 4,800불? 거의 저희 투자금의 50% 정도 되거든요.
어이구.
그러니까 제 여유분은 다 쓴 거예요, 지금.
제 거 쓰셔도 됩니다.
좀 기다려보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네.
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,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저랑 앤츠님 둘 다 지금 어느 정도 물릴 걸 각오하고 이제 지금 사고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이 말은 즉슨 단기적으로 방향이 안 보인다는 거거든요. 확신 걸 게 더 없기 때문에 이걸 산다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숏이든 롱이든 뭔가가 보였으면 사실 이런 거 안 샀겠죠.
맞아요, 맞아요. 저희가 최근 한 달 동안은 거의 방향성으로 3배씩 걸어놓는 투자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 그걸 다 팔았다는 거니까요.
그쵸, 그쵸. 그게 이제 모르겠다는 거니까. 이건 모르겠고, 근데 뭔가 이거는 그래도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맞아요.
이런 느낌이 든다는 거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확실히 지금은 장 방향성 예측하는 게 어렵겠다. 이게 확실히 느껴집니다. 저도 숏이지만 단기적으로 어떻게 될지 전혀 감이 안 와요.
맞아요. 맞아요.
네, 전혀 감이 안 와서 그래서 방향성은 안 될 것 같고, 근데 천연가스는 개인적으로 저는 한 번은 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거고.
되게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. 이 보일로 먹으면은.
네, 제가 그 얘기 많이 했잖아요.
예.
제가 이거 손절 쳐야 되나? 그 얘기 되게 많이 했잖아요.
그쵸, 그쵸.
근데 왜냐하면 제가 그 TBT 때도 그랬고 뭐 다른 종목도 있었을 거예요.
예, 맞아요. 예.
뭔가 나는 이게 갈 거라고 보는데 시장이 자꾸 빠지니까 이건 내가 틀린 거다. 시장을 존중하자 해서 손절했는데
TBT는 거의 용이 되어서 하늘로.
네.
예.
지금 뭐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라서 그런 것들 보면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.
맞아요. 음.
예, 버텨보자, 믿자.
버텨보자 이번에는.
왜냐하면은 이때만큼이나 더 확실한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conviction을.
음. 음.
그래서 기다려보고 제가 지금 두 개의 분기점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미국 중간 선거입니다.
음. 음.
미국 중간 선거가 11월 그 한 자릿수에 있어요. 정확한 날은 기억 안 나요.
음.
뭐 7, 8일, 예, 11월 초.
11월 초. 음.
그 다음에 그 선거 이후에 11월 17일인가요? 18일인가가 Freeport NLG라는 그 수출항이 있어요.
음.
이게 사고 때문에 지금 재개가 안 되는데 이때 재개한다고 하거든요.
네네네. 음. 음.
그러니까 중간 선거 이후에 이걸 열고 그러니까 이거를 안 열면은 미국 내 천연가스는 많이 돌잖아요.
그쵸.
물가가 싸집니다.
음.
그러니까 물가 억제를 위한 그런 느낌에서 지금 닫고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가 많거든요.
음.
왜냐하면 이것까지 열어버리면 미국에서 수출되는 양이 많아지니까 가격이 올라가면서 물가가 더 뛸 수 있기 때문에 천연가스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이 있어요.
음. 그쵸.
근데 그게 맞든 틀리든 어쨌든 이때 이후로 다시 수출량이 늘어날 거고 이 LNG 항에서 내는 수출량이 미국에서 한 22% 정도 되거든요.
음. 음.
꽤 많아요. 예, 한 17%에서 22% 정도 되는데 꽤 큽니다.
맞네요, 되게. 음.
그래서 이게 다시 재개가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봤을 때 내년 초겨울에 그 지금은 그런 기사 많잖아요.
음. 음.
EU에 천연가스 저장고가 91% 정도 차 있다.
음. 그쵸.
이런 기사 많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이게 이제 다 쓰일 거다.
음.
러시아는 지금 안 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특히 EU에서 그 천연가스 상한 가격 공동구매에서 상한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
그쵸. 음.
그거에 있어서 러시아가 반대하든 말든 그건 상관없는데 러시아는 만약에 이 상한제 열면 너네한테 절대 안 준다라는 입장이에요.
음. 음.
결론은 PNG는 결국 없어질 거고 LNG 쓰겠다는 거거든요.
음. 음.
대체하겠다는 거고 LNG를 공동 구매하겠다는 거고 가장 제일 큰 수출처가 미국이니까 그래서 베팅하는 겁니다.
음. 네네. 그럼 뭐 1번은 공급적인 측면이고 공급이 줄어들 거고 수출항이 열리면은.
네. 네, 내부적으로.
그쵸.
네.
그리고 2번은 수요가 늘어날 거고 얘네 유럽들이 이제 가득 채워놨던 거를 그 난방철에 이제 사용을 하고 다시 빈 거를 또 채워놔야 되니까.
그치, 그쵸. 다 쓰고, 예, 예. 그쵸.
음.
그래서 그런 두 개의 분기점에서 이때 못 올라주더라도 어느 정도만 회복해주면 이때까지 기다려 봐야겠다.
음. 음. 음.
실제로 이제 부족해질 때까지.
꽤 중장기적으로 보고 계시군요.
왜냐면 이미 물려있기 때문에 다른 선택지가 없어.
<laughs> 그쵸.
이게 투자가 생각보다 전략으로 접근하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제가 지금 이걸 손절했을 때 손절하고 아 그러면 이때 다시 들어가자라고 했을 때 그 사이 동안 내가 뭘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마땅한 대안이 없어요 지금.
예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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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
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고 있는 게 큽니다.
그렇군요. 그래도 뭐 끝에만 먹으면 되니까요.
네, 저도 그 생각이고 이번에는 나를 좀 믿어보기로.
예. 아, 좋습니다.
네, 제 자신을 좀 더 믿어보겠습니다.
예. 그래서 저는 방향성을 지금 모를 수밖에 없는 게 오늘이 월요일이잖아요.
네, 10월 17일이네요.
며칠이죠? 10월 10, 예, 17일 월요일인데 이번 주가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 이제 스타트거든요.
하죠, 하죠. 네.
그냥 거기에 따라서 바뀔 것 같아요. 그 FOMC 전까지.
11월 1, 2일에 있는 FOMC가 있습니다.
예, FOMC 전에 이벤트가 엄청나게 많이 몰려 있는 게 기업들 실적 발표다.
음,
그래서 당장에 뭐 수요일인가에 테슬라 실적 발표 있고요. 그리고 오늘부터 해가지고 이제 넷플릭스랑 다 나오는데 다음 주는 또 빅테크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얘네들이 무조건적으로 장을 움직여 줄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이슈가 크게 없고 너무 이것도 빅 이벤트인데 다른 이슈는 없다.
음, 음, 음.
그래서 실적에 AMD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맞은 애들, 예, 얘네가 이제 guidance 우리 안 좋을 거다.
맞았죠, 맞았죠. 안 좋을 거다.
그러니까 guidance 안 좋을 거 다 알죠. 근데 이번에도 좀 저는 좀 충격적이었어요.
공개, 네,
예, 완전 로직 반도체인데 사실 지금까지는 이 비메모리 반도체가 메모리 반도체랑 좀 달랐던 게 메모리는 사이클 안 좋을 때는 실적 어김없이 빠졌고 뭐 적자까지도 보고, 근데 비메모리는 꾸준히 돈을 막 YOY로 막 3, 40%씩 벌고 있었는데 거의 얘네가 지금 메모리 기업인가 싶을 정도로 반도체가 그 메모리랑 같이 사이클을 완전히 타고 있어요.
그렇죠. 성장했으니까. 음,
그래가지고 좀 놀랍다. 근데 어찌됐든 미리 guidance를 하향 조정하면서 어느 정도 맞은 기업이고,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뭐 얘네도 이제 그 뭐냐 AI 데이랑 뭐 이것저것으로 많이 맞긴 했는데 얘네 데이터 보면 꽤 좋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래가지고 실적 발표 앞두고 많이 빠져 있는 게 저는 되게 마음에 든다.
음,
그리고 이제 얘네가 실적이 잘 나와줘야, 사실 잘 나온다고 좋은 건지도 모르겠어요. 기업들 실적이 잘 나오면은 Fed에서 금리 인상을 더 견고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실적이 잘 나온 기업은 오를 거다.
견고하게 할 수도 있죠. 음,
그래서 기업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다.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.
방향은 너무 어려우니까.
예, 방향은 실적이 좋게 나온다고 해서 오를지도 모르겠고 실제로 안 좋을 수도 있고요.
그렇죠.
예, 그래서 그냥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은 기업 아니면 이미 맞은 기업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.
좋습니다. 또 한 주 이제 기다려보면 알겠죠.
네,
어떤 결과를 가지고 올지.
맞습니다. 저도 이제 휴가를 다녀왔으니까 이제 테슬라랑 <laughs> 여러 가지 이제 반도체 기업들 이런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를 최대한 follow-up을 드릴 테니까 뭐 저희 입으로 좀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저희 실적 발표 영상은 꼭꼭 찍어주시는 게 <laughs> 좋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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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자부심이 느껴지십니다.
예, 왜냐면 정말 공부 많이 하고 찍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럼 저희는 다음 주가 좋을지 모르겠지만 또 다음 주에도 수익률 갖고 와야죠.
갖고 와야죠.
네.
네.
다들 힘내시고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예.
그럼 안녕.
안녕.